최근 MBC의 인기 프로그램 복면가왕에 전유진이 특별 출연하면서 촬영장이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유진의 등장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모든 손님들은 "오 마이 갓, 정말 전유진인가요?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보컬 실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관객과 출연진 모두를 매료시켰고 프로그램은 즉각적으로 새로운 활기를 띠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출연은 방송 전부터 많은 기대를 모았던 만큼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촬영장 분위기는 일순간에 뜨거워졌습니다. 관객들은 열렬한 환호와 함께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는 촬영장 전체에 큰 에너지를 불어넣었습니다. 이러한 반응에 힘입어 MBC 사장님은 전유진에게 전속 계약을 제안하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프로그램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감안한 결정으로 많은 팬들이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MBC와 함께하게 된다면 그녀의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앞으로 전유진이 어떤 모습으로 방송에 출연할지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특별 출연이 가져온 변화는 단순한 출연을 넘어 앞으로의 방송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유진의 특별 출연 이후 그녀에 대한 관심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출연한 여러 연예인들도 그녀의 노래에 감동하며 전유진이 가수로서의 재능을 더욱 확고히 할 기회가 되었음을 알렸습니다. 방송 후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는 그녀의 무대에 대한 찬사로 가득 차 올랐고 팬들은 전유진은 이제 복면가왕의 새로운 아이콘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MBC 사장님의 전속 계약 제안은 전유진에게는 큰 기회일 뿐만 아니라 방송사 입장에서도 새로운 스타를 발굴할 수 있는 중요한 결정으로 여겨집니다. 전유진이 MBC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면 그녀의 활동 영역은 더욱 넓어질 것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매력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은 이미 여러 무대에서 독창적인 색깔을 보여주었고 복면가왕 출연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넓혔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그녀의 다음 앨범이나 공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다음 앨범이 기다려진다 며 그녀의 새 음악을 고대하고 있습니다.